시편 오십 편입니다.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감사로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말씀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 상고해 보겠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제가 일 절, 여러분들이 이 절, 삼 절은 합독하고 교독하고 합독하겠습니다. 전능하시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나온 시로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한 목소리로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나니 그 앞엔 숨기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오십 편은 사십구 편까지는 이제 고라 자손들의 시를 우리가 쭉 살펴봤는데 아삽의 시라고 되어 있죠. 이 아삽은 다윗 시대의 찬양 대장입니다. 아마 깊은 영성을 가진 그런 찬양, 아, 찬양 지휘자이고 또 영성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를 통해서 시편이 열두 편 남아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오늘 아삽의 시를 함께 나누게 될 텐데, 이 아삽을 통해서 그의 깊은 영성, 또 이 아삽이 들려주는 아, 그, 그 우리에게 주, 주시는 아, 그 권고의 말씀이 참 깊습니다. 아, 그가 경험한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아, 의인들이 해야 될 일, 그리고 십육 절부터는 악인들이 경험하는 경험 세계를 아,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이 아삽을 통해서 아주 심플하게 먼저 우리가 결론을 말씀 나눈다면, 이 아삽은 감사의 비밀을 알았던 인물이다. 저는 그렇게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을 또 준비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천천히 뜻을 생각하면서 먼저 십오 절까지 읽어가고 이제 아삽을 통해서 들려주는 한마디 말씀을 우리가 간직하겠습니다. 이 아삽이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걸 보면 전능하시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이제 되어 있죠. 이 아삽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으로, 어, 이 아삽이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아, 해돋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부르시는 하나님. 여기 부르셨다는 것은 우리를 이렇게 새벽 기도에 부르시는 이 부르심뿐만 아니라 사실은 없는 데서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것까지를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조죠. 참 놀라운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아삽이 아, 이 세상에 하나님이 계신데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해돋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이 세상 만물을 부르셨구나. 아무것도 없는 데서 부르신 거죠. 이 해돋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라는 게 또 아주 의미 있는 표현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건 시간과 장소를 나타내는 말인데 해돋는 데 그러면 시간이 어떤 시간이에요? 아주 이른 시간부터 해지는 데 늦은 시간까지 하루를 마치고 이제 해가 뉘어뉘어 져가는 그 시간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해돋는 데 그러면 해돋는 쪽이 어디죠? 동쪽이죠. 그리고 이제 해지는 데는 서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으로 얘기하면 이른 시간부터 어, 늦은 시간까지 이제 주님은 이 말씀을 아, 나는 알파요 오메가다. 처음이요 나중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아삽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해돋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그래서 시간상으로도 처음이고 또 나중이고 장소로 보아도 동쪽으로부터 서쪽까지 이렇게 처음과 나중을 시어로 표현했다. 이렇게 이제 깨달음이 와요. 그 하나님이 이 세상 만물을 부르셨다 그 말이죠. 부르시는 하나님. 그래서 창조의 하나님을 아삽이 이제 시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찬양하는 그런 예술인이기 때문에 예술적 그런 시어로 하나님이 부르셨고, 그분은 해돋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빛을 비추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게 이제 아삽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자기가 만난 하나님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믿느냐 하는데, 첫 번째로 이 아삽은 세상 만물을 해돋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부르시고 빛을 비춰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이제 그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근데 이 심판이 이 의인들, 여기 보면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이 제사라는 게 뭐 예배잖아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언약 백성들. 그래서 십오 절까지는 언약 백성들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어, 십육 절부터는 이제 악한 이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어, 하나님이 심판장이 되신다는 것, 하나님이 심판주가 되신다는 것은 이 언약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이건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그렇죠? 예. 의인들에게 있어서 또 여기 이제 언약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심판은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심판의 날을 기다리시나요? 저는 이제 <laughs> 좀 부끄럽지만 가끔씩 이제 제 아내하고 뭐 이렇게 언쟁을 하다가 이게 뭐 서로 의견이 팽팽해가지고 이게 이제 서로 잘났다고 이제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러면 사람들한테 가서 물어보자. 근데 뭐 누구한테 가서 또 뭐 우리 부부싸움하는 이슈를 뭐 물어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물어보는 게 최고예요? <laughs> 하나님 앞에 가서 나중에 그럼 하나님 앞에 가서 보자. 이렇게 이제 이야기한 적 그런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심판장이라고 되는 심판장이라고 고백하는데 이 고백은 어마어마하게 두려운 사람들도 있을 거야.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아야 돼? 어, 이게 뭐 참 두렵고 떨리는 일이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두렵고 떨리는 일뿐이 아니라 이 언약 백성들에게 있어서, 아삽에게 있어서, 그리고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우리가 행한 일, 우리가 살았던 삶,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 그래, 그거 내가 옳게 믿음으로 살았구나, 이렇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결국은 이 심판을 통해서 우리가 의롭다고 판정을 받는 그 순간이기 때문에, 아, 정말 이것은 이 언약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이 순간은 아주 최고의 순간이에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하나님으로 기다려지십니까? 정말 공포스럽고 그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는 게 막 그냥 다리가 후들거리고 두려운 그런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이 아삽처럼 하나님이 심판장이신데 그 언약 백성들, 하나님 앞에 늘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랬던 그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너의 삶이 막 바르구나. 나는 너를 인정하고 너를 칭찬하노라. 이렇게 이제 그 심판받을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온다면 우리에게 그 심판의 날은 정말 기다려지는 날이죠.
어찌되었건 이 아삽은 우리에게 창조의 하나님, 세상을 부르셨다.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콜링해 주신 것뿐만 아니라 이 세상 전체를 없는 데서 있는 것으로 부르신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그리고 그 창조의 하나님은 맨 마지막에 가면 어떤 하나님이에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아삽이 창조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의, 그가 찬양을 늘 하면서 그가 깊은 영성을 가지고 우리 언약 백성들, 우리죠. 우리에게 딱 한 가지를 들려주세요. 오늘은 이제 그거를 함께 살펴보려고 그래요. 내 백성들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반복하죠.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내가 증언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 곧 내 에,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이 하나님 앞에서 이제, 이제 이 음성을 듣는 거죠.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라. 그러니까 이제 이 아삽은 늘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사람이니까 예배하는 사람이잖아요. 찬양, 찬양 대장이고 성가대 지휘자고 깊은 영성을 가진 믿음의 사람이니까 그의, 그가 하나님 앞에 드렸던 번제물, 제사 이런 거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내 집에서 수소나 내 우리에서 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는 지금 하나님이 뭐 좀 시장하셔가지고 어 뭐 고기를 원하는 거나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많은 제물 그거 이제 고, 고맙긴 한데 그거 중요하긴 한데 그게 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실은 들의 산에 뭐 공중의 새 이게 다 하나님 것인데 뭘 너희들에게 더 제물을 원하겠느냐. 그러니까 제물을 드리는 것에 대해서는 내가 어 뭐 관여하지 않겠다. 어 그거에 대해서는 뭐 문제 삼지 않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을 말씀해 주려는 거죠. 그게 궁금해요. 그렇죠? 아, 이렇게 어 제사를 열심히 드렸는데 이 아삽이 예배 드리고 헌금 드리고 또 제물로 번제와 소제를 드리고 어 이런 것들을 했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주님이 말씀하신다는 것을 아삽이 이제 깨달았던 거죠.
내가 가령 주려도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하나님께서 이 제물에 대해서는 그것도 enough, 그걸로 충분하다. 내가 산에 있는 것, 들에 있는 것, 공중에 있는 것 다 내 것이고, 내가 혹시 시장해가지고 줄일지라도 세상에 있는 게 충만한 게 다 내 것인데 너희들에게 그거 뭐 배고파서 달라는 것 또는 뭐 좀 아쉬워서 가져오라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말씀 깊이 묵상해 봐야 될 결론에 이 아삽이 들려주는 이 한마디 말씀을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주제까지 도착한 거예요. 그럼 도대체 뭐가 중요하냐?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제물 플러스 뭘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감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 아삽이 깨달았던 깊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말씀이죠. 그러니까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감사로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라. 감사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이게 하나님께서 아삽이 깨달은 거예요. 그 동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그리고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부르신 하나님, 그리고 그 이 세상 만물을 심판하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이제 인정받고 칭찬받고 심판대 앞에 서서 상급과 면류관을 받아 쓰게 될 텐데, 이 사람들에게 아삽이 한 가지 가르쳐주는 게 뭐냐면, 너 새벽기도 열심히 잘하고 있구나. 그리고 주일 예배 잘 드리고 있어. 자, 그거는 enough야. 자, 그거보다 한 단계 더 깊이로 들어가야 돼. 그 깊이가 뭐라고요? 감사라는 거예요. 아, 제가 이거 보면서 야, 이 본질을 깨닫고 꿰뚫고 있구나. 이게 이제 아삽이라고 하는 이 시인을 통해서 다윗 시대의 어떤 면에서는 최고의 찬양 대장이고 깊은 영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험한 그런 신앙의 선배로서 후배들인 우리들에게 들려주는 말씀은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거기 쉬운 건데 그러나 쉽지 않죠. 우리는 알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알고 있지만 삶 속에서 이렇게 실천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 이 아삽이 열두 편의 시를 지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주제가 뭐냐면 언약 백성들이 정말 하지 못하는 게 뭐냐면 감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시대에도 그 사람들이 제물은 형식적으로 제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일은 그냥 그야말로 피가 강수를 이루듯이 그렇게 막 드리고, 솔로몬은 일천번제를 드리고 막 이렇게, 그거는 아주 뭐 형식으로나 또 숫자로나 충분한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는 내가 좋게 생각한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 한 가지 한 단계 깊이로 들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과 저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에요. 정병준 목사가 이렇게 어떤 교회는 이제 월요일도 새벽 기도를 쉬는데 막 고집을 부리고 월요일도 쉬지 않고 이렇게 새벽 기도도 하고 뭐 또 팬데믹에 다 문 닫고 뭐 어, 예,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데 뭐 고집을 부리고, 아 이거 그래 좋아, 그거 좋다, 그걸로 충분하다. 그런데 한 가지 더 해야 될 게 있다. 그 한 가지가 뭐라고요? 감사라는 거예요. 네, 쉽죠? 네. 오늘 말씀이 이렇게 흘러와서 이제 언약 백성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아주 강조하고 강조해서 들려주고 싶은 한 단어로 얘기하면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그래서 이제 제가 요 십사 절, 십오 절을 하이라이트로 이렇게 칠하다 보니까 어떤 sentence가 나오냐면 감사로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런 문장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감동했어요. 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정말 하나님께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이 제물, 그 다음에 그 뭐 숫양, 숫염소, 뭐 수소, 뭐 이런 것들, 정말 기름진 것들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도 하나님께서 받으시지만 그거보다 더 근원적으로 해야 될 것 한 가지를 아삽이 콕 찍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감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의 제물보다 중요한 게 뭐라고요? 감사라는, 감사의 마음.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 나 잘하고 있는데, 근데 참 아, 아삽이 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유가 있어요. 자신도 형식적으로는 찬양을 드리고 뭐 성가대 지휘자로, 당시에 시인으로, 영성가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지만 언뜻 언뜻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까 자신에게 뭐가 부족하고 있어요? 진정으로 그 중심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감사와 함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있어서 종종 실패하더라는 거죠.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나도 그렇다.
이 아삽이 정말 아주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나는 제물과 플러스 감사의 마음, 깊은 감사의 마음, 중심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감사의 마음으로 제사를 드리고 예배하고 성가대 찬양하고 그랬나? 그렇지 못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이렇게 나오는 거죠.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주님 이런 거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아쉬울 때는 그렇게 막 서원도 하고 하나님께 약속을 했는데 어느새 그것이 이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그 서원을 갚는 일을 또 실패하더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어떤 거요? 환난 날이 되었을 때, 이때가 위기죠. 그러면 왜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뭐 괜찮은데 왜 나만 미워하시고 그냥 마치 세상에 한 사람처럼 없는 것처럼 나를 그렇게 쫓아오셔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나만 미워하시고 나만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laughs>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 환난 날에는 우리가 뭐 하기 쉬워요? 아삽도 저도 여러분들도 불평하기가 쉽죠. 근데 아삽이 환난 날에 감사로 하나님께 부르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걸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뭘 이루어 주셨으면 거기에 자기가 서원한 것, 약속드린 것, 그거 갚으라는 것이죠. 서원을 갚으며 감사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렇게 되면 이 감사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감사가 더 놀라운 것은 내가 너를 건져주겠다. 어디서? 환난에서. 이렇게 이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십사 절, 십오 절을 멈춰서서 곰곰이 생각하면서, 아, 당대의 그 찬양의 대가이며 그 다윗 시대에는 이 아삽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시어로 또 노래를 지어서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예배를 돕고 그렇게 했던 그런 영성가가 어디 있겠어요? 그죠? 당대 최고의 그 당시에 다윗 시대에는 말하자면 어, 교회에 부흥이 일어났던 때인데, 아, 그때 이 찬양대장으로서 뭐 다 갖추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아삽이 뭐가 종종 빠지냐? 예사, 예배에, 찬양에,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기도에 뭐가 빠지냐? 감사가 종종 빠지게 되는 걸 보면서 우리들에게 들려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꼭 한 가지를 들려주고 싶은데 그게 뭐냐? 감사. 이렇게 나오는 거죠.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라. 감사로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고 감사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러면 내가 너를 건져주고 그걸 통해서 내가 영광을 받겠다. 그게 진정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이라는 것을 이 아삽이 우리에게 비법을 가르쳐 주는 거죠. 이걸 이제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항상 기뻐하면서 감사하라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가르쳐 주시는 이 말씀, 이게 이제 오늘 우리가 말씀 하나님의 음성으로 이 아삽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우리 성도들의 삶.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제가 이제 합심해서 기도할 텐데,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 기도에다가 다 감사를 넣어가지고 기도하자고요. 찬양에도 감사, 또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도 이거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떻게 기도해요? 이거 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어떤 것들이 기도에 아주 절박한 기도의 제목이 있으면 그거를 간구하는 기도로 하지 말고 무슨 기도로? 감사하는 기도로 한번 해보시자고요. 이러면 우리가 그 문제 가운데서 건짐도 받고 또 그 그렇게 됨으로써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는 거야. 감사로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렇게 제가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우리 한번 그렇게 읽어볼까요? 시작. 감사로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래서 하나님께 완전한 영광이 되는 것, 이 감사의 이 비밀이 들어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아삽이 깨달았던 이 비밀스러운 영적 비밀을 저에게도 여러분들에게도 깨닫고 경험되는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